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오 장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오십칠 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삼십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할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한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예, 어제부터 민수기 삼십오 장에 있는 말씀으로 어, 레위인들이 거주할 성읍과 또 그 가운데 도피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 번 더 그 도피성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예, 도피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말 그대로 도피성은 예, 사람이 피할 수 있는 성읍인데, 이 도피성은 예, 누가 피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예, 그냥 세상에서 일반적인 죄를 범한 사람이 아니고 이 살인자가 피할 수 있는 그런 성이 도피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목숨, 생명과 연관되어 있는 성읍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이십구 절부터 읽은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다고 하면 바로 속전이라는 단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속전은 말 그대로 무엇인가 값을 지불하는 그 대가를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속전은 무엇의 대가일까요? 바로 생명의 대가입니다.
이 도피성에서 가장 중요한 한 단어가 바로 저는 피한다라는 의미보다 오히려 이 속전이라는 의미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생명의 생명값은 무엇일까요? 누군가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생명값을 받는 거죠. 그런데 생명은 귀하기 때문에 그 생명의 생명값은 그 사람의 생명으로 갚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보시면 삼십일 절 말씀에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서운 말씀이지만 예, 내용은 분명하죠. 고의로 살인한 사람은 도피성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예, 살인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생명값을 받아야 되는데 그 생명값은 예, 반드시 죽여라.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의 생명으로만 그 값을 대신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생명의 속전, 다시 말하면 누군가를 죽인 다음에 그 피해자의 생명값을 그 사람에게 받지 말고 그 사람의 생명을 취해서 그 피해자의 생명값을 받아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도피성에 들어간, 다시 말하면 고의가 아닌 자기가 실수로 만약에 죄를 범한, 살인을 범한 사람은 어땠을까? 그 사람에게는 속전이 필요 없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서 보면요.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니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 이야기가 갑자기 나오는 이유는 이 도피성의 규칙, 규칙을 좀 이해를 해야 하는데요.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살인을 한 자는 도피성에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정확한 판결을 받고 이 사람이 고의가 아니었다 하는 사실을 인정받게 되면 이 사람은 두 가지를 해야 합니다. 하나는 속전을 내야 하죠. 생명값입니다. 이 생명값은 누구의 생명값이냐면 자신이 죽인 피해자의 생명값입니다. 고의로 죽인 사람은 자기의 목숨으로 그 생명값을 내지만 고의가 아닌 사람은 도피성에 들어가서 생명값을, 자기의 생명을 대신해서 생명값을 지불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다 끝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자유가 주어지는 건 아니죠. 대제사장, 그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도피성을 떠날 수 없습니다. 생명이 보존받는 방식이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도피성을 나가서 완전히 자유의 몸이 됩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 실수로 죽인 사람도 생명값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째는 돈으로 자기가 피해를 입힌 죽인 사람의 속전을 내야 하고, 그것만은 것을 되지는 않고 대제사장이 죽었다 하는 말은 그 도피성에 피한 자들, 그들이 생명값을 지불하는 것으로 되어져 그것을 지불했다라는 것을 인정받기 때문에 완전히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모두가 다 고의로 죽였던, 아니면 부지중에 죽여서 도피성의 혜택을 받든 똑같이 다 어떤 형태로든지 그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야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다만 그것이 자기 자신이냐 대제사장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삼십삼 절 말씀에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이게 대원칙입니다. 생명값은 생명으로만 지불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자기의 생명이든 대제사장의 생명이든 말이죠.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이 신학적인 적용이 가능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값, 우리의 죄값도 무엇으로 그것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생명입니다. 사망의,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는 우리의 생명으로만 그것을 해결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생명값을 누가 대신 지불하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도피성에 있는 사람은 누가 대신 지불합니까? 대제사장이 죽음으로써 완전한 자유를 누립니다. 우리에게도 대제사장이 계시죠. 히브리서는 분명히 우리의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분의 생명, 그 십자가에 흘린 피가 오늘 우리를 완전히 자유케 하죠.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아서 그 죄값을 치루어야 할 그 속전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대신 갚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속량이라, 속죄 이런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대제사장적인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도피성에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값을 지불하지 않아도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그 은혜를 우리가 얻게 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의 삼 절 가사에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하늘의 은혜가 매일매일 새롭다, 매일 새롭도다 하는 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제가 어제 이 찬양곡을 선정을 하고 사실은 이 찬양곡이 반음이 많아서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찬양을 부르고 또 가사를 묵상하면서 우리 안에 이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매일 새로운가? 매일 새로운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 그렇죠? 우리가 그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안에 감사도 사라지고 기쁨도 사라지고 그리고 그와 함께 생기도 사라집니다. 생명력이 없어지는 거죠. 예, 다시 한번 이 오늘 이 도피성의 이 속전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시면서 이 생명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있음을 한순간도 잊지 말고 매일매일 그 기쁨과 감격들을 새롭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해 보게 됩니다. 동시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은 좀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이 구절을 잘 보십시오. 왜 자꾸 피에 대한 얘기를 하느냐? 이 피는 생명을 취한 것인데 그 피가 그 땅을 더럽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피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구절을 잘 보십시오. 너희가 거주하는 땅, 그 땅은 누가 또 거주합니까? 내가 거주하죠. 여기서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거주하는 땅은 너희만 사는 게 아니다. 내가 거주하는 곳이다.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다. 이 말은 너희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인데 그 땅을 더럽혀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주할 수 없는 곳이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거룩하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주하는 곳도 거룩해야겠죠. 여러분, 이 거주하심과 이 거룩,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거주하시기 때문이죠. 그 땅이 거룩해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거주하는 곳이 어딜까요? 여러분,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곳이. 예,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성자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물론 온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이 거룩하게 여기시는 곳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그리고 교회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거룩해야죠. 왜냐하면 나 혼자 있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거룩의 문제를 조금 더 확장시켜 보면요, 오늘 이 거룩을 깨트리는 게 뭡니까? 살인이죠, 살인. 피입니다, 피. 우리는 살인죄를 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 영적인 살인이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어떤 것이 영적인 살인입니까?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 와, 그러니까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법으로는 살인죄가 아니죠. 그리고 눈에 보이는 형제를 죽인 것도 아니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그 자체가 이미 누군가를 죽인 것이다. 죽였으니 무엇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까? 그 피가 있는 거죠. 무슨 말씀인가요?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나를 더럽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미 그 미움의 자체가 죄로, 그리고 영적인 의미에서 살인죄가 적용되는 엄청난 죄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그렇다면 오늘 삼십사 절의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 우리가 어떻게 거룩을 유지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 그곳에 미움, 시기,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그 사랑, 그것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이 속량, 속죄, 이 은혜를 다시 한번 붙잡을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그 속량의 은혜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매일 새롭게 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그 은혜를 입은 사람은 이제 깨끗해졌으니, 그 피로 깨끗해졌으니 더 이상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더럽힌 가운데에 형제를 미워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은혜로 주님이 거하시는 그곳을 늘 거룩하고 깨끗하게 유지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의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도피성을 통해서 생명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미 우리의 생명으로 죄값을 치루어야 할 그 대상들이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생명으로, 그 피로 우리를 속량하셨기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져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 잊지 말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우리를 매일매일 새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오늘 한 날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거룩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우리의 몸이, 우리의 영이 거룩하게 하시고 주님이 거하시는 이 전도 거룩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형제를 미워하거나 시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온전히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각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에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하루를 멋지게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한 성도들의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까? 새 힘을 주셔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주님이 내 곁에 있음을, 주님이 우리 안에 있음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고 그 힘으로 또 오늘 하루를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늘 문이 활짝 열려지는 귀한 은혜를 오늘 아침에도 마음껏 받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